할렐루야, 반갑습니다. 5월 24일 수요일 귀한 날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9장 찬송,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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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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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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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민수기 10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0장 1절로 8절까지 구약성경 제가 가진 책으로 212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절부터 8절까지 <clears throat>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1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방법 중에 어제는 우리가 <clears throat> 구름을 통하여 인도하시는 그 시각적인 방법을 사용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어쨌든 눈에 보이는 이 모든 증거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사인이었죠.
<clears throat> 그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면 백성들도 머물러서 진을 치고, 구름이 일어나면 백성들도 행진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갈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은 청각적인 방법을 사용하신 말씀입니다. 그것은 은나팔 소리입니다. 그래서 1절을 보니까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2절에 은나팔 두 개를 두들겨서 만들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그러니까 은나팔을 만들어서 소리를 내게 하는 목적이 모이게 하기 위한 것, 첫째. 두 번째는 행진하게 하는 것, 이것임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3절과 4절을 보면 나팔 두 개를 불 때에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죠. 4절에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이렇게 구분해서 명령을 하십니다. 이해되시죠? 나팔을 하나만 불면 천부장의 소집, 두 개를 불면 전체가 다 소집, 이런 의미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8절을 보니까 이것이 제사장들의 사명이에요. 자, 8절이 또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함께 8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말씀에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나팔을 불어야 돼요. 나팔을 분다고 해서 수다를 떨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남의 비밀 들었는데 요거를 지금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유, 입이 간질간질해서 그런 식으로 나팔 불라는 게 절대로 아니잖아요. 우리 나팔수입니다. 나팔수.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뭘 알려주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 나팔을 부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그것이 다른 소리임을 알게 되는데, 소집을 위하여 제사장들이 나팔을 분다. 그러면 천부장의 소집, 전체 백성들의 소집, 왜 모이라고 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모세 너에게 하나 불면 천부장, 두 개 불면은 모든 백성 다 나와야 한다. 왜 부르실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이 나팔을 부는 사명은 백성들의 모임을 위한 것입니다. 모여서 뭘 하라는 걸까요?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라, 예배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제사장 우리들이 나팔 소리와 같이 백성들을 모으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이 뜻입니다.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정말 전할 때 나팔 불듯이 전해야 돼요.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해야 합니다. 오라, 와 보라, 와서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해야 한다. 창조주 하나님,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천국을 예비하신 우리 하나님을 경배해야 한다. 이것을 우리가 전해야 돼요. 그것이 나팔을 부는 사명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당시의 제사장들이 이렇게 나팔을 불어서 백성들 다 모세 앞으로 나오게 하여 경배를 하듯이 우리가 일단은 세상에 나가서 나팔을 불기 전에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예배예요. 예배에 우리가 자리에 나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에 부르심을 듣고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이 이른 새벽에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차 타고 왔죠. 예, 걸어오셨거나. 근데 그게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해서 내 몸에 밴 습관 때문에 이 시간 되면 뭐 자동적으로 눈이 떠지니까 뭐 잠도 안 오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이 믿음이 세워지지 않겠죠. 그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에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그 부르심을 듣고 나온 거예요. 나와서 이 새로운 아침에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오늘이라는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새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듣고, 예, 그래서 우리를 나팔 소리를 들려주셔서 소집하심과 같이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사명을 허락해 주심으로 세상에 나가 그 나팔을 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소집이 나팔을 부는 것의 첫 번째 목적이고, 이제 두 번째 목적은 <clears throat> 백성들이 행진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5절과 6절 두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 두 절요. 다 같이요. 시작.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나팔 소리를 크게 분다. 이 성경 원어의 뜻은요, 짧고 굵게 날카로운 소리로 분다 이 뜻이에요. 나팔 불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 혹시 아실 거예요. 하나의 이 악기인데 부는 사람의 실력에 따라서 소리가 완전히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것이 나팔이라는 악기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 나팔을 잘 불기 위해서 연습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 모든 것이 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에 필요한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팔을 그냥 보통의 볼륨으로 불 때에는 백성들이 알아듣기를 아, 모이라는 소리구나 이제 알아들을 수 있었고요. 이렇게 짧고 날카로운 소리로 큰 소리로 나팔을 불 때는 아, 행진하라는 뜻이구나. 이걸 백성들이 이해했다고요. 자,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구름이 일해요. 구름이 머무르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메시지예요. 머물라, 행진하라. 자, 나팔 소리 이제 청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모이라, 행진하라. 이렇게요. 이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나 너희들과 함께 있다. 나 여호와 하나님 너희들과 늘 항상 함께 있느니라. 이걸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큰 나팔 소리를 듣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푸시하시는 느낌. 가라! 예수님께서 전도대를 보내셨죠? 두 명씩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내셨습니다. 보내셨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꼭 이리떼들에게 양들을 보내는 것 같다. 이렇게요. 그러면 사실 조금 나쁜 마음 품으면 따지고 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보내요? 이렇게요. 가서 죽을 게 뻔한데 왜 보내십니까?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왜 하시면서 우리를 푸시하십니까? 라고 질문할 만한 상황이기도 해요. 물론 한 사람도 저처럼 못되지 않아가지고 질문 안 하고 다 나갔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내시면서 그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너희들은 약하다, 약해 빠졌다, 이거 아니잖아요. 너희들 약한 것 내가 다 안다. 너희들은 양들이다. 그런데 이리떼 사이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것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연약한 줄 아시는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지켜주시기 위하여 함께 하십니다. 마찬가지예요. 나팔 소리 큰 소리 나게 하셔서 나가라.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라.
사실 방향 몰라요. 어디로 가야 할지 광야에서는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잘못했다가는 제자리를 뺑뺑뺑뺑 돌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지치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일어나라, 행진하라, 이렇게 해서 40년을 이끄셨습니다. 힘들어요. 힘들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느 길로 가든지 결국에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 그것을 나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확신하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강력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강한 큰 나팔 소리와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으로 듣게 됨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우리 붙들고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목표 지점으로 삼았던 곳은 가나안이죠. 우리의 목표 지점은 어디예요? 천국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아갈 때에 그냥 뭐 여행하듯이 가는 것, 물론 그렇지만 사명을 감당하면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가면서 나팔을 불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전파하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고 교회도 건강하게 세우고 우리의 삶의 터전에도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세워나가는 사명을 감당하면서 천국까지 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마치 광야를 걷는 것과 같이 어떤 때는 외롭고 지치고 힘들고 답답하고 슬프고 괴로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고 우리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이 거친 세상에서 승리하시고 영광을 나타내며 주시는 풍성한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442장 찬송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아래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나팔 소리를 들려주심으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모이게 하시고 또한 행진하게 하신 것 말씀으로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을 인도하실 때 구름 기둥을 보여주시고 나팔 소리로 들려주심으로 시각과 청각의 방법으로 인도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주여, 오늘 저희에게 구름 기둥과 같은 비전을 보게 하여 주시고 나팔 소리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 예배 드리오니 주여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나팔 소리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영적인 가나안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저희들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음성 밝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주여 저희의 귀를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셨듯이 오늘 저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도들 모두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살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 귀한 생명의 복음을 세상에 나가 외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도들의 모든 가정들마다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문으로 흥왕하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풍성한 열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열매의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기쁘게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모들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과 지혜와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꿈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임받는 우리의 자녀들, 영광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슬픔을 당한 가정에 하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성도들의 영과 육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질병을 고쳐주시고 수술받은 자리들 잘 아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도 치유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이 강건함을 얻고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바라보며 참으로 여러 가지 혼란한 소식을 들으며 아버지 앞에 자비와 긍휼을 구하오니 주여, 저희들 기도에 무릎을 꿇을 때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비와 긍휼과 평강으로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예수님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건한 길, 거룩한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저희들의 심령에서부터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줄로 믿사오니 저희들의 삶을 가장 은혜로운 길로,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나팔 소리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영광 올려드리며 승리하며 살 것을 다짐하는 예배드린 모든 백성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거룩한 소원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과 또 교회에 주신 모든 비전 잘 이룰 수 있도록 은혜 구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평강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한 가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동순 권사님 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별세하셨습니다. 장례 일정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우리 가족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내려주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clears throat> 나라와 민족과 또 열방까지 가슴에 품고 이 모든 기도의 제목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자비로운 주시옵소서. 주여.